케이팝 네일아트로도 알려진 케이팝 패디큐어는 케이팝 팬들과 마니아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트렌드입니다. 케이팝 아이돌들은 스타일리시하고 독특한 패션 선택권으로 알려져 있고 그들의 네일아트도 예외가 아닙니다. 케이팝 패디큐어는 종종 아이돌의 개성이나 뮤직비디오의 컨셉을 반영하는 복잡하고 눈길을 끄는 디자인을 포함합니다. 다음은 케이팝 패디큐어에서 흔히 볼수 있는 몇 가지 특징입니다. 네일 디자인 K-pop 패디큐어는 기하학적 패턴, 상징, 꽃, 만화, 캐릭터, 그리고 심지어 K-pop 아이돌의 미니어처 초상화를 포함한 다양한 디자인을 특징으로 합니다. 그 디자인들은 매니큐어, 네일 스티커를 사용하거나 작은 붓으로 손으로 칠할 수 있습니다. 색상과 반짝임 K-pop 패디큐어는 시각적으로 인상적인 모습을 만들기 위해 내 색조와 같은 활기차고 대담한 색상을 종종 통합합니다. 글리터는 또한 손톱의 반짝임과 치수를 더하기 위해 일반적으로 사용됩니다. 액세서리. 케이팝 패디 큐어에는 라인스톤, 스타드, 진주, 그리고 무적과 같은 네일 액세서리 들이 전반적으로 사용됩니다. 튜토리얼과 네일아트 용품의 도움을 받아 집에서 직접 해볼수 있습니다. 다양한 디자인과 색상을 실험할 때 재미있고 창의적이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K-pop pedicures, also known as K-pop nail art, are a popular trend among K-pop fans and enthusiasts. K-pop idols are known for their stylish and unique fashion choices, and their nail art is no exception. K-pop pedicures often involve intricate And eye catching designs that reflect the idol's personalities or the concept of their music videos. Here are some features commonly seen in K pop pedicures. Nail designs K pop pedicures feature a wide variety of designs, including geometric patterns, symbols, flowers, cartoon characters, and even miniature portraits of K pop idols. The designs can be created using nail polish, nail stickers, or hand painted with tiny brushes. K-pop pedicures often incorporate vibrant and bold colors, such as neon shades or pastel hues, to create a visually striking look. Glitter is also commonly used to add sparkle and dimension to the nails. a c c e s o r i s nail accessories like do, rhinestones, p p e d i c u r e 는 K-pop 팬들과 마니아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트렌드입니다. K-pop 아이돌들은 스타일리시하고 독특한 패션 선택권으로 알려져 있고, 그들의 네일 아트도 예외가 아닙니다. 케이팝 페디큐어는 종종 아이돌의 개성이나 뮤직비디오의 컨셉을 반영하는 복잡하고 눈길을 끄는 디자인을 포함합니다. 다음은 케이팝 페디큐어에서 흔히 볼수 있는 몇 가지 특징입니다. 네일 디자인 케이팝 페디큐어는 기하학적 패턴, 상징, 꽃, 만화 캐릭터, 그리고 심지어 케이팝 아이돌의 미니어처 초상화를 포함한 다양한 디자인을 특징으로 합니다. 그 디자인들은 매니큐어, 네일 스티커를 사용하거나 작은 붓으로 손으로 칠할 수 있습니다. 색상과 반짝임 k p o 패디큐어는 시각적으로 인상적인 모습을 만들기 위해, 네온 음영이나 파스텔 색조와 같은 활기차고 대담한 색상을 종종 통합합니다. 글리터는 또한 손톱에 반짝임과 치수를 더하기 위해 일반적으로 사용됩니다. 액세서리. k p o 패디큐어에는 라인스톤, 스터드, 진주, 그리고 부적과 같은 네일의 액세서리들이 전반적인 디자인을 향상시키고 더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모습을 만들기 위해 자주 사용됩니다. 그라데이션과 옹브레 색이 서로 완벽하게 섞이는 그라데이션 또는 옹브레 효과는 K-pop 헤드큐어에 사용되는 인기 있는 기술입니다. 그들은 한 색에서 다른 색으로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전환을 만듭니다. 케이 o p 아이돌 레퍼런스 일부 팬들은 자신들이 좋아하는 케이 o p 아이돌이나 루카와 관련된 요소들 패드큐어 디자인에 통합하기로 선택합니다. 여기에는 그들의 이름, 로고 앨범 커버 또는 심지어 그들의 노래 가사가 포함 전문점을 방문하거나 온라인 튜토리얼과 네일아트 용품의 도움을 받아 집에서 직접 해볼수 있습니다. 다양한 디자인과 색상을 실험할 때 재미있고 창의적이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K-pop nail art, also known as K-pop n a i art, a r a popular trend among K-pop K-pop pedicures often involve intricate and eye-catching designs that reflect the idols' personalities or the concept of their music videos. Here are some features commonly seen in K-pop pedicures. Nail designs. K-pop pedicures feature a wide variety of designs, including geometric patterns, symbols, flowers, cartoon characters, and even miniature portraits of K-pop idols. The designs can be K-pop 아이돌들은 스타일리시하고 독특한 패션 선택권으로 알려져 있고 그들의 네일 아트도 예외가 아닙니다. K-pop 패디큐어는 종종 아이돌의 개성이나 뮤직비디오의 컨셉을 반영하는 복잡하고 눈길을 끄는 디자인을 포함합니다. 아이돌의 미니어처 초상화를 포함한 다양한 디자인을 특징으로 합니다. 그 디자인들은 매니큐어 네일 스티커를 사용하거나 작은 붓으로 손으로 칠할 수 있습니다. 색상과 반짝임 케이팝 패딩 퀴어는 시각적으로 인상적인 모습을 만들기 위해 네온 음영이나 파스텔 색조와 같은 활기차고 대담한 색상을 종종 통합합니다. 글리터는 또한 손톱의 반짝임과 치수를 더하기 위해 일반적으로 사용됩니다. 액세서리 케이팝 페디큐어에는 라인스톤, 스타드, 진주 그리고 부적과 같은 네일의 액세서리들이 전반적인 디자인을 향상시키고 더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모습을 만들기 위해 자주 사용됩니다. 그라데이션과 옴브레 색이 서로 완벽하게 섞이는 그라데이션 또는 옴브레 효과는 케이팝 페디큐어에 사용되는 인기 있는 기술입니다. 그들은 한색에서 다른 색으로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전환을 만듭니다. K-팝 아이돌 레퍼런스 일부 팬들은 자신들이 좋아하는 K-팝 아이돌이나 그룹과 관련된 요소들을 패디큐어 디자인에 통합하기로 선택합니다. 여기에는 그들의 이름, 로고, 앨범 커버 또는 심지어 그들의 노래 가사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K-팝 패디큐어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네일 아트 전문점을 방문하거나 온라인 튜토리얼과 네일 아트 용품의 도움을 받아 집에서 직접 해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디자인과 색상을 실험할 때 재미있고 창의적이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